여긴 어디 북한산을 처음 가봤어요. 결론부터 말하면 북한산 강추입니다. 사진 찍기 좋고 경치 끝내주고 다만 조금 위험. 일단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주차. 주차는 도선사 주차장에 했어요. 여기는 주차가 무료인데 일찍 와야 자리를 맡을 수가 있어요. 저는 토요일 아침 6시 정도에 도착했는데 자리가 딱 한 대 있더라고요. 이번엔 컴포트 회사에서 혼의 여정 프로젝트에 선정되었어요. 그래서 54호 모험가 배지를 달고 등산을 시작해 봤습니다. 등산 경험이 많지 않아서 최단 코스를 잡았고요. 정상까지 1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 백운대 가는 길로 입장. 컴포트 양말을 신고 등산을 시작해 봤어요. 일단 컴포트 양말은 태극 디자인이 정말 예쁘고요. 발을 꽉 잡아주면서도 푹신한 느낌이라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양말의 중요성을 또 새삼 실감하게 됩니다. 북한산의 특징은 돌들의 연속이었어요. 그런데 약 20분쯤 지나니 와, 엄청난 풍경을 보여주더라고요. 마치 외국 같은 너무 멋있더라고요. 기분이 진짜 좋았어요. 같이 간 지인들과 사진을 엄청 찍어봅니다. 계속 이어지는 돌들. 북한산의 특징은 돌들로 계속 이어집니다. 사진 찍는 포즈는 역시 어색. 일단 이것저것 다양한 포즈로 찍어보는데 진짜 경치가 너무 예뻐서 북한산 오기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등산화도 한번 찍어봤고요. 같이 간 지인들과도 마구마구 사진을 찍어봅니다. 그런데 와, 조금만 더 올라가 보니까요. 진짜 돌산의 풍경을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못 가겠더라고요. 특히 어린아이랑 같이 가는 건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 계속 돌들의 연속인데요. 경치가 진짜 너무 멋있더라고요. 다른 분들 말씀을 들어보니까 날씨 좋을 때는 정상 사진 찍는데 1시간씩 기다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인스타 각종 SNS에서 많이 봤던 풍경인데 실제로 보니까 진짜 끝내줬어요. 그리고 정상에 도착해보니 이날은 바람이 진짜 엄청 많이 불더라고요. 태극기가 펄럭이는데 기분이 진짜 좋았습니다. 다시 또 인증사진 찍기 시작. 날씨가 조금 아쉬워서 서울 시내 풍경은 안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북한산 운해가 그렇게 멋지다는데 다음에는 조금 일찍 와가지고 운해도 꼭 보고 싶더라고요. 북한산은 올라가는데 총 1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일단 정말 강추고요. 내려와서 백운대 탐방지원센터에서 인증 스탬프 찍고 나니까 기분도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등산 후 배고픔은 물회로 마무리. 북한산 안 가보신 분들 진짜 추천하고요. 외국인들에게도 진짜 인기가 많다고 해요. 저는 처음 가봤는데 1시간 반 정도 코스, 아름다운 북한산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북한산 강추.